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성공의 연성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포르쉐 타이칸 4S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gentian blue 컬러의 포르쉐 타이칸이 아트광택에 입고된 이유는 전체 PPF 작업을 위해서 아트광택에 입고가 되었고요. 이번 차주분은 출고 전부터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어디에 PPF를 맡길지 이렇게 보고 계셨는데 저의 차를 작업을 한 거 보고 믿음이 가서 신차 출고를 이제 용산에서 하셨는데 저처럼 이제 캐리어 탁송을 바로 여기로 아트광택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신차 출고하자마자 바로 이제 PPF, 전체 PPF 작업을 위해서 아트광택 입고가 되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전체 PPF 작업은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 gentian blue라는 컬러 색상인데 컬러감이 굉장히 멋있는데 오너프로 PPF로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고, 우선 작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바로 보시겠습니다.
Stop me. Lovely, lovely, lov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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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은 저희가 직접 꼼꼼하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은 지금 gentian blue라는 컬러 색상인데 광도도 올라가면서 차량 보호는 확실하게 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게 PPF의 장점이고요. 자, 우선 이쪽을 보시면은 마감을 저희가 최대한 안쪽으로 말아 넣어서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차를 진행할 때도 들뜨는 일이 최대한 적도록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드리고 있고, 이런 부분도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해드리고, 여기 안쪽까지 이렇게 말아 넣어서 저희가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쪽까지 말아 넣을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말아 넣어서 진행을 해드리고, 이런 부분도 저희가 신경 써서 작업을 최대한 안쪽까지, 몰딩 안쪽까지 이렇게 작업을 끝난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최대한 말아 넣지만 여기 안에 경계 라인이 살짝 보이는데 들뜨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은 커팅 라인이 살짝 보일 수밖에 없고요. 이쪽도 최대한 안쪽까지 말아 넣었고 여기도 최대한 안쪽까지 말아 넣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쪽 보시면 뒷범퍼 라인이 굉장히 굴곡이 심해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심한데 여기 안쪽까지 최대한 저희가 말아 넣을 수 있는 부분까지 말아 넣어 드렸고 한 장으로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해 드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하단 쪽에도 최대한 안쪽까지 말아 넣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차량을 봤을 때 PPF 한 차량인지 잘 모르게끔 저희가 꼼꼼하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도어 같은 경우에도 이 안쪽까지 최대한 말아 넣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도 저희가 놓치지 않고 PPF 작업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해드렸고요. 사이드미러도 지금 보시면 작업은 다 끝난 상태입니다. 깔끔하게 작업은 진행됐고, 여기 D 휀다부터 A 필러까지 다 모두 한 장으로 시공을 진행했기 때문에 중간에 끊긴 현상이 없죠. 깔끔하게 한 장으로 통으로 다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 휀다도 엄청 깁니다. 앞 휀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굉장히 길죠. 앞 휀다가 긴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해드렸고, 여기 안쪽도 최대한 저희가 말아 넣어서 작업을 꼼꼼하게 진행을 해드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까지도 최대한 저희가 말아 넣어서 시공을 진행한 모습입니다. 범퍼 같은 경우에도 다른 차량과 달리 굉장히 굴곡도 심하고, 특히 이 위쪽 부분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좀 작업이 어려운 부분 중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은 작업은 굉장히 깔끔하게 안쪽까지 최대한 넣어서 나중에 들뜬 일이 최대한 적도록 작업 진행해드렸고, 이 부분도 굉장히 잡기가 어려운데 여기도 깔끔하게 작업이 진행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당연히 재단 PPF 필름을 통해서 깔끔하게 보호를 해드렸고요. 본네트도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본네트도 전체 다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해드렸고, 반대쪽 휀다도 다 깔끔하게 안쪽까지 말아 넣어서 작업 진행해드렸고, 이런 모서리 부분은 커팅 라인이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도 저희가 작업을 꼼꼼하게 진행해드렸고요. 그리고 A 필러부터 C 필러까지, A 필러부터 뒤 휀다까지 꼼꼼하게 진행해드렸고, 여기 위에 하이 글로시 부분도 PPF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반대편 문짝도 깔끔하게 작업은 다 끝난 상태이고 안쪽까지 다 말아 넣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쪽도 다 안쪽까지 작업을 해드렸고, 뒤 휀다도 이 경기 안쪽까지 저희가 다 말아서 작업 진행해드렸고, 여기 보셔도 이 안쪽까지도 다 말아 넣어드렸습니다. 범퍼도 여기 안쪽까지 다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해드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작업은 깔끔하게 잘 나온 상태이고요. 전체 PPF를 하는 목적이 이제 PPF는 이제 미용 목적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wrapping 같은 경우에 내 차량이 좀 질렸을 때 색상의 변화를 줘서 좀 이제 기분 전환을 하거나 좀 차량이 질렸을 때, 그럴 때 wrapping을 하는 거고, PPF 같은 경우에는 미용 목적은 아니지만 내 차량을 확실하게 보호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PPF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차 출고 이후에 나는 좀 주행을 편하게 하고 싶고, 주차할 때 뭐 문콕이라든지 내가 운전할 때 어디 긁히는 거를 좀 걱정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전체 PPF 작업을 하시는 게 마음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주분도 유튜브를 보고 저희 매장에 믿고 맡겨주셨는데, 타이칸 오너여서 더 믿음이 갔고 서울에서 이렇게 믿고 맡겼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하면서 작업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믿고 맡겨주신 만큼 저희가 최상의 결과물로 보답을 해드렸고, 다시 한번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희 매장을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르쉐 타이칸 4S 오너프로 PPF 필름으로 작업을 진행한 연성공의 연성이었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